우리 둘 궁합 볼까 그러면?
그럴까요?
타로로 재밌지 않아요, 언니?
<laughs>
재밌지 않아요?
되게 잘 나올까 봐.
어. 네, 진짜 저의 롤모델이고 저는 윤정언니처럼 진짜 2세 계획도 윤정언니처럼 살 거고요. 제 40대부터 80대까지 윤정언니처럼 살 거예요.
네. 자, 세 장씩 뽑아주세요. 서로를 생각하면서.
저도 뽑아야 돼요? 아, 서로 생각하면서?
<laughs> 네.
언니, 그래서 손 이렇게 잡고 해야 돼.
아, 나는 현이 너무 좋아하지.
응.
나 현이 너무 좋아하지. 아, 너무 부담되더라. 아니, 너무 부담스럽더라고. 나 현이 너무 좋아하지. 나는 뭐 잘 나올 거야.
<laughs> 어떡해. 정말 좋은 마음. 이거는 언니를 배우고 싶은 마음. 이건 배움이에요.
제가 나 진짜 저는 언니가 이렇게 처음엔 저도 막 언니도 흥도 많고 이래서 언니를 너무 좋아했는데 가끔 힘들 때 귀신같이 그 포인트를 알고 정말 짧은 문자 하나에 모든 게 담겨져 있고 그래서 그 제 마음을 막 울린 적이 몇 번 있어서 인생을 알려주는 어떤 방향을 제시해주는 것처럼 느껴졌었거든.
네. 네.
그래서 너무 닮고 싶고 배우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맞아요. 딱 그 카드.
자, 두 번째.
난 집중했거든 언니.
나름 현희 씨 많이 절제하고 있대요. <laughs> 이게.
정확해요. 왜냐면 지금 에너지 100인데 조금 조금씩 끄는 거야.
절제하고 있는 거.
질려할까 봐. 질려할까 봐 지금 조금 조금씩.
홍현희 씨 저 정도면 진짜 절제한 거예요. 정말로.
나한테 막 쏟고 싶은데 참는 거래, 저게.
맞아, 질릴까 봐.
더 막 표현하고 싶고 막 더 막 이렇게 다가가고 싶은데 절제하고 있구나.
와, 너무 웃긴다 이거.
맞아.
절제 제가 원래 되게 과해요. 언니한테는 모든 걸 보여줘 떠날까 봐. 조금 조금씩. 지금 노래 10곡 있는데 한
진짜로요?
네.
곡만 얘기한 거예요.
대박. 마지막 카드는 뭐예요?
아, 웃기다.
이 카드는 왜 신혼부부 카드라고 그래서 왜 신혼부부가 처음에 굉장히 서로 사랑하고 좋아하잖아요. 딱 그 카드예요. 그러니까 나는 너한테 헌신하는 카드.
아이고, 연인 사이야?
아니 이게 뭐냐고.
진짜 언니 얘 약속 하나 할게. 언니가 부르면 난 어디든 달려갈 거야.
이 얘기 지난번에 했었어.
내 스케줄을 멈추서라도.
야, 무슨 일이야.
네, 이거는 윤정 씨의 마음을 봤어요. <laughs> 현희 씨에 대한 마음.
어때요?
나 쉬고 싶대.
그럴 수 있지.
어때요?
나 쉬고 싶대.
날 찾지 마. 우와.
진짜? 저 봐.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하지.
언니가 불러서 나왔는데 지금 얘 쉬고 싶다는 얘기예요?
아니 들어보자. 다른 속마음이 있을 거야, 현이야.
얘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안 해. 얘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안 해.
야, 너무 무섭다, 저지. 나 못 가겠다.
와.
진짜 맞아요.
<laughs>
다 판 엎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아, 지금 기분 상했어, 지금.
진짜 눈이 섭섭하다.
이거는 이건 이제 죽을 때까지 가는 카드예요. 이건 이제 죽을 때까지 가는 카드예요. 이건 이제 죽을 때까지 가는 카드예요.
아, 너무 좋아해. 어떡해.
언니 제일 기뻐. 제일 기뻐하는데 얘 오늘 제일 기뻐.
돈 걱정 안 해도 되죠? 가스비 뭐 없을 때 언니한테 부탁해도 되겠어. 주변에 이런 언니 있는 게 어디야.
우와, 이게 그거예요?
네.
보험 10개보다 윤정 언니가 낫지 뭐.
그럼.
네, 다 좋은 카드.
연금 나만 믿어요. 아, 나 너무 다행이었어. 네, 좋다.
네, 좋네요.
와, 너무 재밌다.
해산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언니?
너무 좋잖아. 너 막 멍게도 껍질째 씹어 먹으니까.
오늘 멍게 있어요?
있지.
멍게 들어온 날이야 오늘?
멍게 있어. 꼬막도 있고 지금 난리도 아니야.
나 새우 껍질째 먹고 산낙지 그날 다리 안 잘라서 탕탕하지 말라고 했지.
진짜? 사장님, 그 산낙지 한 마리는 그냥 통으로 주셔야
좀 길게 좀 뜯어야 제맛이라서. 그러니까 머리 다리로만 되나요?
아, 네. 하나는 곱게 좀 더 주세요.
응, 머리 다리로 두 가지로만 딱. 예, 예.
또.
잠깐만, 여기 제주도 아니에요? 아, 통영 아니에요? 아니, 여기 지금 야!
여러분.
이런 산에 지금 아, 감사합니다.
어머, 웬일이니.
꼬막까지 나왔으면 진짜 말 끝났네.
피꼬막.
와!
새우. 새우 철이잖아. 새우 철이잖아.
우와. 와. 대박이지. 이거 네 거.
근데 언니 너무 실망이에요.
왜?
아니, 멍게 꼬다리가 없어. 사장님 혹시 꼬다리 버리셨나요?
나도 꼬다리 먹는데.
그 오독오독 씹는 그 꼬다리 여기 원래 멍게 그 꼬다리 그 붙어 있는 여기 막 뭐 날 달려 있는.
네네네네.
언니도 그 부분 드세요? 오독오독?
이거. 이거 너무 설렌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멍게 꼬다리 감사합니다. 아니, 딱 봐도 진짜 싱싱해 보인다.
어떡해. 나 침 나와.
바다향이지. 아우.
우리 크리스마스 파티 저기서 하면 되겠다.
진짜 강추.
너무너무.
와. 그냥 그렇게 먹는다고?
어떻게 드시는데 언니는?
껍질을 삼킨다고?
우와.
와. 저분은 그냥
꽃게, 새우 다 그냥 삼켜.
꽃게?
네.
그래도 돼?
진짜 근데 저분은 진짜 찐이야, 현희 씨가.
다 삼켜. 없어. 그래서 자기가 건강한 것 같아.
어.
아니, 꼬다리를 안 먹고 어떻게 드시려고?
이렇게
뱉으려고? 즙이 계속 나와.
그렇지.
동해 바닷물을 끝까지 짜야 돼요.
걔가 다 젖어, 이로?
다요.
대박.
나 그래서 미더덕, 멍게 평생 먹었으면 좋겠어.
아.
어떻게 하지?
아, 진짜. 언니 아침을 드시고 해산물 드시는 거야?
안 먹었지.
빈속이에요?
먹으려고.
공복?
응.
언니 내가 언제 또 이런 탑을 싸봐요. 해산물 탑을 한번 싸서 또 먹어야지.
한 입만이야?
응, 아니에요. <laughs> 자체적인 또 한 입만 찬스로 해가지고 이런 켜켜이 또 언제 싸보냐고.
아우, 뭐.
얼마나 맛있는지 싱싱한지.
아, 어떻게 저 탑 어떻게.
이게 해산물 모듬이거든 사실.
와, 바다를 먹었다, 바다를 먹었어.
<laughs> 야.
아.
미끄러져 들어가네. 많이 먹어. 살 안 찌잖아, 해산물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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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유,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끊어야지, 거기를. 뜯어. 그렇지.
청소는 문어로. 이야.
그게 뜯겨? 이로?
내년에 운수 대통 한번 봐야겠어요. 얼마나 길게 <laughs> 일을 할 수 있을지.
안 끊어져.
오, 저거 어려운데. 와.
쟤는 세 발이 아니거든.
언니 원래 항상 해산물 먹을 때 레몬을 먼저 먹어야 돼. 여기다 짜는 게 아니라. 신맛으로 자극을 시켜야 돼.
아우.
어우, 나 레몬 못 먹어. 너 먹는 게 좀 기괴야.
진짜로. 나 좀 그런데.
이순 씨도 좋아했어?
소개팅 이런 거 할 때 매력 많이 느꼈지, 남자들이.
확실해?
매력을 많이 느꼈대. 아, 매력적이다. 와.
언니 이런 게 되게 전지현의 옛날에 그런 거지. 엽기적인 행동, 이런 엽기적인 그녀처럼 매력이 발산이 되는 거지. 언니 앞에서 한번 좀 뜯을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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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기도 웃어.
신기하다.
힘이 얼마나 센지 제가.
아, 홍현희.
우와. 왜? 붙어갖고.
그렇지, 싸워야지.
아!
싸워야지.
그거 아니라 너 이렇게 넘어가지 않아? 목 뒤로 이렇게?
잘게 부수는 거야.
그 전에 이렇게 이러면 이렇게 되잖아. 눈물 났어.
눈물 난 것 같은데? 눈물 났잖아.
얘네 나오려고 그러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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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너 아유, 너 도로 끄네.
아이.
다시 뺐다가 씹고 다시는.
현이야, 내가 보기보다 깔끔한 애야. <laughs> 코로 나오는 거 아니지?
아, 너무 얘네가.
아, 저분.
다 뺐어, 다 뺐어. 아, 나 진짜.
와, 사장님 여기 왜 이렇게 싱싱해요?
여기 왜 이렇게 싱싱해요?
야, 이게 내 치아로 안 부셔. 얘네가 여기 식도에 가서 진짜 감아쳤어, 나를.
감았지?
응.
다음에 소금구이.
새우. 지금 철이잖아요.
아우!
새우 생생한 거 봐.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새우는 진짜 제철 지금.
나는 새우, 꽃게 이런 껍질 좀 제발 안 깠으면 좋겠어. 나 이런 껍질 다 먹거든, 지금.
게껍질도 먹어?
비스켓처럼 먹잖아. 원래 근데 이것도 그냥 새 거로 먹어. 사장님! 네? 새우 대가리 새 것도 그냥 먹어도 돼요?
새우구이 같이 넣어서
전 넣었어요.
아, 여기까지는 못 먹어요?
그냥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다 이거를요?
예.
도전. 그럼 건강이 더 좋겠죠? 이걸 다 먹어도 돼요?
네.
원래 새우 대가리 익혀야 된다고 하잖아.
근데 드시는 분들도
진짜?
그거 지금 너 지금 너무 징그러웠어. 다리가 이러고 있었어, 밖에.
아우.
이거 뺐나, 이거? 뿔?
아니요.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는.
빼야지.
저 찔려.
이거 띄워야 될 거야.
아, 그거 놔둬. 이거 이쑤시개로 빼놓을까, 이따가?
야, 대단하다.
야, 진짜 치아가 진짜 좋은 것 같다.
눈 마주쳤어.
언니. 어? 지금 생으로 먹어. 진짜 바삭해. 튀긴 거보다 더.
어? 그런 그림 이상해. 약간 그거 같아. 이거 외계인. 훨씬 나?
아우, 맛있겠다.
아우. 새우 대가, 이거 새우 과자지 뭐야? 이게 바로 새우 과자지 뭐야?
빨리 먹어봐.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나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
너무 맛있어. 곱절은 너무 고소하지?
너무 고소하다.
버터, 이게 내장이 버터처럼.
언니, 대가 진짜
뭐 자꾸 하영이 제가 날 닮은 거라고.
아니, 하영이 많이 닮으신 것 같은데.
아, 이거. 저는 해산물을 엄청 좋아해. 게장, 젓갈 뭐 이런.
나 너무.
언니도?
응. <laughs> 횟집 가도 그 해산물 모든 그걸 더 좋아해. 회보다.
무조건 그거 시켜요.
응.
개불, 해삼.
멍게, 그렇지.
맞아.
나도 맞아.
꼭 먹어야 돼.
근데 되려 이슬 씨는 회는 먹는데 그런 해산물을 잘 안 좋아하는 거야.
이 집도 입맛이 안 맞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데를 약간 오면 이제 있어주긴 하는데.
그럼 이런 데는 못 오겠네?
뭐, 그래서 매니저랑 가라고 가끔 매니저랑 가고.
어머.
그러니까 같이는 와줘.
어머, 외로워.
근데 많이 안 좋아하니까 딱히 그냥 우리가 같이 먹을 수 있는 데 가지.
응, 미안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도
형부는 좋아해.
곱창은 매니저랑 먹어.
맞아, 맞아.
형부 안 드세요?
진짜?
그리고 또 애기 생기잖아? 그럼 이런 데 더 못 온다? 애들은 이걸 못 먹잖아. 자기 입맛 찾아서 먹는 게 쉽지 않아. 다 애들 입맛대로 먹고.
맞춰서 또 남은 거 먹고
응. 응.
미리 먹어놔야 돼.
<laughs> 얼마를 먹어야 그렇게 돼? 쉽지 않아.
응?
소스 마지막.
우와!
빨간 거?
빨개.
봐요!
뭐야, 오징어인가 봐. 통이야?
나중에 라면사리도 같이 해물라면처럼 드세요.
네.
많이 많이 넣으니까.
와, 여기 언니 여기 대박이다.
야, 저기 찐이다.
이야, 진짜 짱이다, 짱! 아, 행복해. 아, 방송이고 나발이고 소주를 자꾸 먹네. <laughs> 나발 나왔네.
아, 나발이고 또 나발 부시네 또.
아이고.
위험 없다.
언니 약이지 뭐야.
아이고, 저봐 얼마나 맛있게 먹어.
와, 진짜?
아, 이거 먹고 현이야, 우리 갈 데가 있어.
근데 진짜 즐겨하니까.
너무 가보고 싶었어, 내가 그 보고서
어디? 응.
사주 보는데.
어?
에?
언니가 사주 볼 게 뭐 인생 탄탄대로고 너튜브만 봐도 언니 사주 이런 사주 없다고 지금.
아, 궁금하잖아.
아니 그럼 안 봐요? 가끔?
난 안 보지.
인생에서.
내가 하는 방송에 그런 분들이 오셔서 내 사주를 봐주신 게 있어. 근데 그때
그때 너무 잘 된다고 그랬잖아 그때. 이런 사주 어딨냐고.
20년짜리 대운이 들어왔대.
아, 밥맛 없어. 나 그 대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하영이 때.
아, 그럼 너무 thank you지.
근데 노래 나와야 돼.
그러니까 애를 낳고 보니까 내가 잘 되는 것보다 애가 잘 된다는 게 훨씬 좋아.
그럼 당연하지.
맞아.
진짜요? 응. 부부는 안 그러거든.
아, 부부는
이순 씨 단독 MC 맡았을 때 잠을 못 잤어. <laughs> 그러고 막 혼냈어. 20년을 해도 안 들어오는 사람도 있는데 대본 안 봐?
어머나.
말하면서 막.
아, 그리고 이순 씨랑 우리 홍현희 씨랑은 저희 라디오에 부부로 나왔다가 이순 씨가 너무 말을 잘해서 이순 씨만 고정을 계속했어요.
어떻게, 그럼 어떻게.
홍현희 씨가 계속 이순이 말 좀 막아주세요. 근데 라디오인데 어떻게 말을 막아?
축하는 하지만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자극이 되더라고.
아, 그건 있었다. 와, 또 내가 또 소주 반병 먹고 별 얘기를 다 안 해. 우리가 같은 날 입금이 들어와요. 되게 바빴어, 그 달에 경환 씨가. 진짜 쉬는 날 없이 일을 했어. 그러니까 자기 딴에도 아싸 했을 거 아니야.
그렇지. 막 자랑하고 싶고 언니한테.
근데 그달 또 내가 이상하게 많이 쉬었어.
그래서 형부가 이긴 거야? 드디어? 그러면서
아, 그랬는데도 내가 이겼지. <laughs> 짜증내더라고.
아, 짜증 나지.
순간적이 나온 거지. 그게 부부지 언니.
응. 그 달에는 약간 기대를 했나 봐.
왜냐면 그게 있어. 궁금하긴 하다. 재밌겠다.
그지?
재밌을 것 같아.
어.
와!
아, 해물탕에 라면 이거?
와.
아, 진짜 배고파.
끝내준다. 면치기 또 들어가야지.
<gasps> 우와, 맛있겠다.
김치 같이 싸야 되거든. 사장님 어쩜 이렇게 이게 라면 같지 않아 무슨 해물 칼국수.
아, 저거 반칙이다.
와!
아, 진짜 아침에.
진짜 너무했다, 저거는.
아.
원래 라면이 스프 안 들어가면 되게 심심한데 여기는
푸가 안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 그냥 그 국물에다가.
양념이 다 돼 있어서. 아,
그냥
라면
면만.
면만?
와, 진짜 큰일 났네.
문어라면, 문어라면.
아오. 아우.
야, 이걸 살짝 먹어야 돼. 눈이 막 가운데로 몰려 자꾸.
와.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건 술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아. 야, 라면 하나 넣은 거 거의.
반 봉지는 뭐.
그럼 금방 끝나죠.
와, 나 진짜 사주 보러 가서 안 좋은 운이 나와도 기분 좋을 것 같아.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냥 가자.
이제 사주 보러. 아, 이런 날씨 딱 좋아.
좋아, 여기 맞아요. 안녕하세요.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언니가 또 이런 거 처음 보신대요. 그래서 같이.
직접 보는 건 처음이에요, 제가. 네네. 그러니까 그 방송이니까
네.
아유, 머리 자르셨네.
헤어가 바뀌셨어.
어머, 어머.
제작진이 의뢰를 해서 제 거를 봐오는 경우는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찾아와서 보는 건 처음이에요.
어머, 영광.
진짜 이건 진짜 영광이에요, 선생님.
<laughs> 네네, 영광.
얼핏 들었을 때 뭐 20년 대운이 들어왔다니까 좀 한번
네.
아니, 다른 분이 보신 게
봐주세요.
네, 네, 네.
<laughs> 이게 맞았으면 좋겠는데 또 잘못 볼까 봐 또 그러네.
또 좋게 나오겠지.
아이고, 또 들어가지도 않네.
관상도 봐주시고 이러시죠?
네, 다 볼 수 있어요.
저희 그럼 뭐부터 하면 돼요? 사주부터 하면 돼요?
먼저 한번 사주 한번 풀어볼까요?
아, 네.
궁금하다. 윤정 언니 나 옆에서 다 들으면.
두근두근.
네.
장윤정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정확하게 알고 싶어요, 진짜.
네. 그러니까 저도
제 인생의 롤 모델이거든요, 언니.
그렇죠.
인생은 장윤정처럼.
아니, 슬로건이에요, 그게.
<laughs> 그래서 이제 윤정 씨 사주를 딱 풀어봤더니 이 사주는 봄에 태어난 땅. 근데 이제 봄도 초봄. 네, 초봄의 땅이에요. 그러면 나의 이 땅이라는 존재는 굉장히 촉촉하게 생명을 잘 키울 수 있는 땅이에요.
어머.
생명을 잘 키울 수 있는 땅이에요. 이 땅이.
누군가를 키워낸다는 거네, 그러면.
근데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좋게도 되고 나쁘게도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아, 어떤 거요?
그게 뭐냐면
네네.
나 자체는 촉촉하니 좋은 땅인데 내 옆에 아주 건조한 산, 그 다음에 내 밑에 잡초가 무성한 황무지 같은 땅이 같이 있어요.
어머.
그러면 나는 이 황무지를 본인이 개척하는 사주라는 거야.
잡초가 날 수가 있구나. 아, 나 소름 돋았어.
예.
결국에는 언니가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맞아, 난 내가 다 했어. 누구 도움을 받은 일이 없었던 것 같아, 살면서.
정말로요?
진짜로.
그래서 이 건조하게 푸석한 산, 잡초가 무성한 땅을 같이 내가 섞어서 나무를 심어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거예요. 예. 얼마나 일복이 많겠어요.
얼마나 일복이 많겠어요.
그래서 일복이 많은 거래.
계속 땅을 가꿔야 되니까.
일복은 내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지요, 일복은.
타고났나요, 일복이?
타고났어요.
얼마나 좋아, 언니.
네. 이게 다 도끼, 괭이, 호미.
뭐, 밭을 몇 헥타르 갖고 있나요? 이 언니 몇
그
헥타르로 봐야지, 헥타르로.
헥타르예요?
땅에 도끼 괭이 호미.
네, 호미.
땅도 많고 도구도 많고.
다 많아요.
언니, 나 소름 돋았어.
아니 이제 이 나무라는 글자가 직업이라는 글자인데 이 직업이 역마를 끼고 있어요.
네.
나 그렇게 돌아다니잖아.
행사 다 돈다.
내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행사 다. 그럼 맞는 거야. 이 직업은 언니한테 너무 잘 맞는 직업이네요.
정말 잘 맞는 거죠. 네. 그리고 운으로 봤을 때는 계속 괜찮으세요.
진짜 대운이 20년.
예, 예, 예. 아니요, 20년이 아니고 40년이에요.
40년?
40년이래.
가, 가.
야, 20 나왔어.
아니요, 20년이 아니고 40년이에요. 40년이에요.
물 한 잔 먹을게요.
네.
속이 다. 아니, 20년도 솔직히 너무 부럽고 부러운데 40년이면 언니 팔순까지.
40년.
<laughs> 아, 팔순이 넘어가네.
언니 팔순까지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크게 한번 우리가 콘서트를.
진짜요?
네.
앞으로 계속 괜찮아요?
네, 네, 계속 괜찮아요.
그런 건 왜 그런 손이 타고나는 거예요?
타고났어요.
그러면 이게 40년 동안 무탈하게 뭐 별일 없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아니 조금이라도 뭐 부부끼리 싸운다거나 뭐 그런 거
네, 되게 <laughs>
왜 그래?
없어요?
설명을 들어요. 나올 거예요. 예, 이제 슬슬. 예.
네.
없는 게 뭐예요?
그게 없는 게 뭐야?
이혼수가 안 보여요.
다시.
이혼수가 안 보여요.
다시.
아, 저는 예, 끝까지 갈 예정입니다. 예.
의리가 있으니까.
나는 결혼 들이라고 생각해요.
이혼이 없다. 이건 특종이네.
근데 이제 사주에 없는 게 뭐냐면 물이 없어요. 물이.
어머, 제가 또 이런 얘기 또 나 너무 내가 아기 때 꿈이 강변에서 사는 거였어요.
진짜. 네.
야, 누나야.
엄마야
강변 살자 잘한다.
강변 살자. 사주에 물이 없어요?
없어요.
그럼 물인 사람이랑 잘 맞겠네요?
그렇죠.
나 물인데 언니.
네.
너 물이니?
나 물인데.
언니! 나 좀 키워줘!
어쩐지 네가 땡기더라.
나 좀 키워줘! 그랬구나, 현희야.
아 진짜로.
네. 그래서 물이 없기 때문에 팍팍할 때가 있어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예, 이 생명을 키우려면 물이 좀 있으면 내가 그렇게 힘들지 않게 할 수가 있는데 좀 약간 수고스럽긴 하죠.
맞습니다.
가끔 고단할 수도 있겠네요.
고단할 수도 있죠.
애기들 것도 한번 슬쩍 볼까요?
볼까요?
그래.
연우 머리 좋다.
야, 머리가 좋다.
우리 연우는 여름에 태어나 화려하게 꽃이에요. 화려한 꽃. 여름에 피어난 화려한 꽃. 그리고 나이에 비해서 되게 어른스러운 면이 좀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엄마가 없어도 잘 크는 아이. 예, 그러니까 본인이 알아서 다 해요.
너무 잘해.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래요, 지금도?
단 한 번 숙제를 안 한 적이 없어요.
네.
어머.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 걔는 얘는 화도 안 내.
큰 소리 낸 적 없고. 그럼 그게 타고난 거예요?
네, 타고났어요.
야, 신기하다.
그다음에 재주와 재능이 너무 많아서 이과도 나오고 예체능도 나오고.
이야.
네, 지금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예술, 방송, 체육 이런 쪽이라는 거죠.
어머나.
그냥 다재다능하네.
그럼 다재다능이네.
만약에 연우가 가수 한다고 그러면 언니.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노래 진짜 못해요.
<laughs> 한 번쯤은 너무 지금 표정이 진심.
<laughs> 진심이었죠. 노래 정말 못해요.
근데 또 모르잖아. 나중에 변성기가 오고 또 목소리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아니요, 우리 아빠가 아닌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연우는
아, 나 하영이가 제일 궁금한데?
아,
하영이가 제일 궁금한데?
우리 하영이.
장윤정이 장윤정을 낳았다 얘기가 있잖아요. 내 두 번째 롤모델이 하영이에요. <laughs> 첫 번째가 장윤정 언니, 두 번째 하영이.
아, 되게 재밌는 사주가 나올 것 같아요, 왠지.
우리 하영이는 어디다 내놔도 강한 생명력을 갖고 있어서.
너무 정확하다.
사주도 재밌어, 쟤는.
랜선 이모들이 다 알지.
생각만 해도 웃기네, 아주.
랜선 이모들이 다 알지.
왜냐면 추운 겨울 물속에 피어있는 꽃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 생명력이 얼마나 강하겠냐.
어떻게 다 꽃을 낳았어.
이런 아이기 때문에 굉장히 약간 남다르다라는 거죠.
유니크한 맛이 또 있잖아요. 아, 정말 이 언어 자체도 굉장히.
그리고 하영이는 엄마하고 항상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연우는 엄마가 없어도 있는데 우리 하영이는 항상 엄마가 옆에 있어요.
아, 팅커벨이에요. 여기 있어요.
근데 둘이
예, 나한테 없는 걸 하영이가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없는 물의 기운을 우리 하영이가 충분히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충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아.
그러면 이런 것도 있나요? 이 아이가 태어남으로 해서 언니가 원래 잘 됐지만 더 잘 되는 그런 것도 있는 물이기 때문에
더 잘 되죠. 맞아요. 네, 예, 맞아요.
그치, 나 하영이 낳고 일 많이 했지.
네.
더 이렇게 원래도 인기 많아요.
맞아.
걱정 언니 40년 걱정 없네요.
아우, 너무 감사해요. 무슨 일.
되게 부러워한다, 표정이.
어, 진짜 부러운가 봐.
부럽지.
100세까지 걱정 없어 진짜.
야, 타로로
볼까요? 네.
어.
자, 세 장 뽑아주세요.
그냥 아무거나 뽑으면 돼요?
네, 네.
뭐 이렇게 방망이를 들고 있어?
아, 좋은데? 좋은 거 같은데?
자, 이 카드는 서두르지 말라는 카드예요. 예, 서두르지 말아라.
조금 고민됐어요, 언니?
고민하고 있었거든.
네. 그러니까 서두르게 되면은 이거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안 되고 약간 애매한, 예, 애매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이런저런 이건 갈등, 예, 고민이에요.
아, 잠깐만, 이 언니가 먼저 뭐 고민한 게 있었나 보네.
네.
언니 혼자.
지금 제가 미니 앨범을 내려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만약 지금 이 상태가 좋지 않다면 기다렸다가 정규 앨범을 또 나중에 내는 방법도 있고.
아,
아니 이게 벌써 9월부터 미뤄지고 있었던 거거든.
언니 때문에? 언니가 조금 늦게 냈으면 좋겠다 이런 것 때문에 아니면. 어우.
자, 우선은 이거는 서두르지 않고 낸다 했을 때 결과물은 굉장히 좋아요. 네. 지금 이렇게 보면.
어이구, 좀 그냥 좋다 보기에도 그지?
네, 네.
이 언니 여기 잘 왔네 오늘.
근데 이거는 이제 시종 지팡이라고 그래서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계속 저런 것만 나온다?
네, 아직.
진짜로?
어. 이야.
근데 좀 빨리 할까 이런.
아니, 난 그런 마음이 없거든. 그럴 마음이 없거든.
근데 주변에서 좀 내자 내자 했나 보다.
그러면 내년에 내면 어떨지를 봤어요.
네네.
내년에 냈을 때 마찬가지로 너무 빨리 내지는 말라는 카드예요. 내년에도.
칼군치.
근데 얘는 제가 볼 땐 초반이 아니고 한 중반 정도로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했을 때에는 재물의 여왕. 이거는 재물의 여왕. 이거는
또 재물이 나왔어?
재물의 여왕이래.
제발 그 카드 좀 안 보이게 해주세요. 이미 재물의 여왕인데 뭘 얼마나 재물이 더 있어야 행복합니까?
<laughs> 재물의 여왕. 그다음에 이거는 사랑 인기. 예,
사랑과 인기다. 미치겠네.
신기하지?
그러면
나 진짜 처음 들었어 지금. 내년 6월은 좀 늦어요?
아니 왜냐면 제가 앨범 낸지 좀 돼서 약간 직무유기 같은 느낌인 거예요.
네.
가수가 너무 방송만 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팬분들의 기대가 있는데
내 본업을.
맞아.
이거를 내가 안 하고 있다는 게 약간 내가 할 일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인기를 얻든 안 얻든 주기적으로 나는 앨범을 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네.
우리 팬들 어머나 더 듣고 있을게요, 언니. <laughs> 아니, 솔직히 언니 좋은 노래가 얼마나 많아. 그거 다시 좀 듣고 우린 기다릴 테니까 너무 괜히 성급하게 했다가 괜히 또 이런 얘기 들으면 더 신중해질 것 같은데.
네.
그렇지.
그럼 저랑 듀엣 같은 거 내면 괜찮을까?
듀엣.
좋게 나오네.
아우, 선생님! 언니 내 노래 피처링 하나 해줘봐.
아우, 어떻게 확 야 너는 약간 아 이게 뭐야?
아니 자매로 언니. 찐자매로. 아우 깜짝 놀랐네. 통해 해방됐어. 오늘 하루 해방. 노래 하나 내자고요.
신기하다.
해방송이라고. 날 찾지 마. 오늘 하루 off off. 오늘 하루 off off.
아 진짜. 윤정 언니랑 셋이 하자. 배윤정 언니랑 셋이.
이거 뭐 아무도 괜찮은데?
아, 저 조용히 하고. 너도 공자형이야.
언니 다 봤어요? 언니 다 봤어요?
저는 뭐.